어? 뇌졸중에 전기치료도 있어? 뭔가 에스에프 영화 같기도 하고. 궁금하셨죠? 뇌졸중 전기치료, 그거 다 뭔지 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뇌졸중 치료에서 전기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하나는 뇌졸중 후 재활, 이때 사용하는 전기자극치료법이고요. 다른 하나는 뇌 기능을 톡톡 건드려주는 비침습적 뇌자극치료예요. 모든 것을 다 담기엔 너무 방대하니까 오늘은 엑기스만 쏙쏙 뽑아 알려드릴게요. 일. 재활을 돕는 전기자극 에프이에스. 뇌졸중 때문에 마비된 근육, 꼼짝도 안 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전기자극치료가 있잖아요. 뇌가 보내는 신호가 약해졌을 때 외부에서 전기자극을 줘서 근육을 움직여주는 거예요. 원리 간단해요. 마비된 근육 위에 패드를 붙이고 약한 전류를 찌릿 흘려보내서 인위적으로 근육을 움직이는 거죠. 이 반복적인 움직임이 뇌에게 나 여기 살아있어요 신호를 보내서 운동 기능을 다시 배우도록 도와주는 거예요. 주요 부위, 다리 발목이 축 처지는 하수족 많이 들어보셨죠? 걷기 힘들 때 전기 자극으로 발목을 번쩍 들어 올려줘서 편하게 걸을 수 있게 도와줘요. 에프이에스 워커나 자전거랑 같이 쓰면 효과가 훨씬 좋대요. 팔손 손목이나 손가락 마비 때문에 물건 잡기 힘들 때 있잖아요. 전기 자극으로 손을 움직여서 컵도 잡고 숟가락도 들고 밥 먹을 때 흘리지 않게 도와준답니다. 장점, 근육이 굳는 걸 막아주고 힘도 유지시켜줘요. 관절이 뻣뻣해지는 것도 막아주고 움직일 수 있는 범위도 넓혀줘요. 뇌가 운동하는 방법을 다시 배우도록 도와줘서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 해준대요. 일상생활이 편해지는 건 당연하겠죠? 주의사항, 혹시 감각이 너무 둔하거나 피부에 문제가 있다면 조심해야 해요. 꼭 전문가와 상담하고 사용하세요. 이. 뇌를 깨우는 비침습적 뇌자극 치료. 이번엔 좀 더 신기한 치료예요. 뇌졸중으로 고장난 뇌 부위를 직접 자극해서 뇌가 스스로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거죠. 경두개 직류 전기자극 티디씨에스. 원리 머리에 패드를 붙이고 아주 약한 직류 전류를 흘려보내요. 찌릿 하는 느낌도 거의 없대요. 이 전류가 뇌세포를 살짝 흔들어 깨워서 뇌 활동의 균형을 맞춰주는 거죠. 어디에 좋을까? 운동기능, 언어기능, 기억력까지 뇌 기능 전반에 걸쳐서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 중이래요. 장점, 안전하고 아프지도 않고 휴대용 기계도 있어서 재활, 운동하면서 같이 할 수도 있대요. 완전 꿀팁이죠? 반복적 경두개 자기 자극 알티엠에스. 원리 머리 위에 자기장 코일을 대고 자기장을 쏘는 거예요. 뇌 속에 미세한 전류를 만들어서 뇌세포를 자극하는 거죠. 어디에 좋을까? 운동기능 회복은 기본, 삼키는 게 힘든 연하곤란, 말하는 게 어려운 실어증, 우울증, 통증까지 정말 다양한 곳에 쓰인대요. 장점, 얘도 비침습적이라 안전하고요. 뇌 깊숙한 곳까지 자극할 수 있대요. 주의사항, 티디씨에스나 알티엠에스 모두 아직 연구 중인 부분이 많아요. 환자 상태에 맞춰서 적절한 방법과 강도를 정해야 하고요. 꼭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에 결정해야 해요. 자, 이제 뇌졸중 전기치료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? 뇌졸중 전기치료는 여러분의 잃어버린 기능을 되찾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. 재활치료와 뇌자극치료, 이 두 가지가 짝짝꿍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죠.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